이천십구 년 오월 십팔 일 아주 매서운 북풍 한파가 몰아치고 있는 이 강원도 고성군 송지호 해수욕장 정중앙에 방랑카맨이 혼자 서 있습니다. 모든 이는 추워서 텐트 안에서 텐트콕을 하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방랑카맨 혼자 아주 따뜻하게 옷을 입고 이 해변가에 주인이 되어 이 바다와 이 백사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재산이 많으니까 힘이 들어. 바다도 지켜야지, 백사장도 지켜야지. 이 방랑카맨 소유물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누가 이 동해바다 살 사람 없나?
경매 들어간다. 오만 원부터 시작가. 이 동해바다 오만 원까지, 오만 원부터 시작해서 최종 십만 원까지만 나오면 내가 팔아볼란다. 아, 이거 지키려니까 말이야, 머리가 아프고 힘들어. 이 추운 날에도 말이야 근무를 해야 되잖아. 아이, 재산 많으니까 골치가 아프네. 또 이 백사장 말이다. 건설업자들이 말이야, 건설 골재로 쓰는 이 모래, 이거 삼만 원부터 시작가를 매겨서 칠만 원만 되면 내가 팔아볼란다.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이 모래를 갖다 지키려니까 힘들어. 해만 떨어지면 모래를 막 퍼가. 그리고 말이야, 이 동해바다 물을 바가지로 막 퍼가는 거야. 그래서 지켜야 돼. 그러니 얼마나 골치가 아프고 힘들겠어, 방랑카맨이. 이런 거 말이야, 내가 싸게 싸게 팔아갖고 없애볼라마. 아따, 이거 재산이라고 좀 갖고 있은 게 말이야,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누가 살 사람 없나 이거 동해바다. 어? 막 급매로 막 팔아 넘겨볼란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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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넓은 거 이거 시작가 오만 원, 낙찰가 최종장으로 십만 원만 되면 내가 공매로 넘겨볼 것이야. 아이고, 이거 재산 많은 것도 말이야 골치 아프구만. 사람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돼야 되는데, 아, 재산이 많으니까 아주 골치가 아파. 그래가지고 경매를 내가지고 낙찰이 안 되고 유, 유찰이 되면 내가 공짜로 줄 테니까 선착순으로 일로 와. 바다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사람. 빨리 달려와. 지금부터 달리기 시작해도 괜찮아. 유찰될 가능성이 많아. 조금 있으면 비바람이 몰아칠 거야. 지금은 바람만 불고 있어. 먹구름이 잔뜩 몰려오고 있은 게 아마 조금 있으면 비가 억수같이 쏟아질 거구만. 그러면 요 바닷물이 좀 불어나겠지? 안 불어난다고? 바닷물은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안 불어난다고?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 비가 온 뒤 왜 안 불어나? 강물은 불어나는디. 이 바닷물도 나는 불어날 것으로 생각한디.
안 불어난다고? 어, 맞아. 바닷물은 비가 아무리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십 년이 내려도 바닷물은 절대 수위가 높아가지 않는 것이야. 왜 그런지 알아? 안 가르쳐 주제! <laughs> 안 가르쳐 주제! 스스로 공부를 하고 스스로 노력을 해. 인터넷을 검색하든 유명한 환경 박사나 지리학 박사나 기후 박사한테 물어봐. 방랑카맨이 말이 맞는가 틀린가. 이 바닷물은 수억 년이 흘러서 비가 계속 퍼부어도 수위는 하나도 안 올라가. 알았지? 의심이 가면 한번 알아보란 게 <laughs> 그게 정답이야. 방랑카맨은 항상 정답만 갖고 얘기하는 사람이야. 근거도 없고 논리적이지도 않는 그런 말은 안 해. 시부렁 낸다고 말이야. 헛소리 한다고 하지 마. 헛소리 한다는 사람이 헛소리하고 사는 거야. 방랑카맨은 진솔하고 말이야. 정확한 지식을 말이야. 정확하게 알려주는 사람이야. 알았어? 잘 들어보고 진지하게 들어서 마음속 깊이 새겨. 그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 명심! 마음속 깊이 새겨두는 것을 명심! 알았지? 명심해. <laughs> 우리 방랑카맨 진짜 잘난 척 많이 하는데 말이여. 머릿속에 조금 든 거는 있는 것 같은데. 아, 조금 든 거.